삼천 년 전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밤하늘을 봤을 때 밤하늘이 고개만 약간 올리면 은하수가 보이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수만 년 동안 저런 하늘을 보면서 산 거죠. 저걸 보고 자라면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저게 뭘까? 저게 뭔데 저건 떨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인간은 오래전부터 도대체 하늘이란 무엇인가를 파악하려고 노력을 했죠. 이 그림은 중세기 때 뭐 세상을 연구하는 철학자의 모습을 그린 건데, 우리 눈에 보이는 저 밤하늘 뒤엔 도대체 뭐가 있을까? 너무나 궁금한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세상을 봤을 때 다양한 문명이 다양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왼쪽에 있는 그림은 고대 인도 철학에서 가졌던 생각인데, 이렇게 땅이 거대한데 이 거대한 걸 받치고 있으려면 엄청난 게 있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이분들이 생각했었던 건 거대한 코끼리들이 지구를 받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럼 또 코끼리 밑에 누가 있을까? 그럼 또 코끼리보다 더 튼튼한 큰 거북이가 있을 거다. 근데 거북이 밑엔 또 누가 있을까? 거북이보다 더 거대한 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뱀 밑에 누가 있을까? 이제 그러면 그만 질문하세요 하고 끝냈겠죠. 더 이상 끝이 없는 거죠. 대충 여기까지 합시다 라는 식으로. 지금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이게 수천 년 전 사람들이 가졌던 호기심을 어떻게 해서라도 답을 찾고 싶은 거죠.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세상을 설계한 신에서 블레이크의 아주 유명한 영국 화가의 그림인데, 종교 쪽에선 당연히 세상을 누군가가 이 마음과 지식과 의도를 가진 선한 분이 우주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이 대부분 종교의 생각인 거죠. 현대 과학에서는 저희는 약간 다른 식으로 접근을 합니다. 우주라는 것은 누군가의 의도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약 백삼십팔억 년 전에 무에서 갑자기 만들어졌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백삼십팔억 년 전 우주가 창조됐을 때 빅뱅의 흔적을 여전히 볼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다양한 우리가 허블 그 천체망원경이죠. 지금 우주에 가서 우주를 관찰하고 있는 천체망원경이 촬영한 장면 중에 하나는 이 창조의 기둥이라는 아주 너무너무나 유명한 사진 있죠. 우주에서 촬영한 건데 사실 저게 지금 다 먼지입니다. 우주 안에 있는. 그런데 재밌는 건 먼지 끝으로 뭔가 뾰족뾰족 튀어나오는 것들이 있죠. 이 뾰족뾰족 튀어나온 것들이 지금 새로 탄생하는 별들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별들이 먼지가 모여서 우주 먼지가 뭉쳐져서 별이 만들어지는 건데 우연히도 별들이 탄생하는 장면을 촬영한 거죠. 그래서 정말 이야, 대단한 거다. 별이 탄생하는 과정을 우리가 현대 과학을 통해서 관찰할 수 있다라는 거고, 별이라는 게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냥 어디서 먼지에서 삐쭉삐쭉 튀어나듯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우리가 우주에 대해서 생각하면 뭐 끝이 없죠. 우리는 지구에 살고 있지만 또 지구는 그 태양계에 우리가 이 세 번째 혹성이고, 태양계 자체는 은하계, 수천억 개의 태양 같은 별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 은하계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는데, 맨 왼쪽에 있는 저 별같이 반짝반짝한 그 사진은 여기에 나온 그 이 반짝반짝한 별들은 별이 아니고 각자마다 또 하나의 은하계입니다. 다시 말해서 저 왼쪽 큰 그림에 보이는 별같이 생긴 저 한 덩어리 안에 별들이 또 수천억 개가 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수천억 개의 은하계 안에 그 중에 하나인 우리의 은하수, 또 그 안에 있는 수천억 개 별 중에 하나인 태양, 그 태양계에서 세 번째 혹성인 지구, 지구의 한 구석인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한 구석인 서울에서 우리는 지금 이 강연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팩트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런 식으로 현실을 생각하고 저는 살고 있지도 않고 살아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 저걸 매일마다 생각하고 살면 우리가 어떤 의미로 살겠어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든 사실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우주적으로 보자면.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겸손함을 가져야 되겠죠. 야, 우주는 정말 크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동시에 우주에 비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 우주에 대해서 유일하게 우리가 알고 있는 생명체 중에서 생각할 수 있는 건 우리 인간뿐이 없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얼마만큼 작은지를 알기 때문에 또 동시에 우리가 위대하고 큰 생명체이지 않을까라는 한번 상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칼 세건이라는 분이 계시죠. 코스모스 책으로 유명하신. 코스모스 책에 보면 아주 재밌는 그림이 하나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왼쪽에 저 화살표로 마크된 데가 있죠. 네. 저 화살표 보면 동그란 게 하나 보입니다. 이게 지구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칼 세건이 항상 얘기했죠. Pale blue dot, 흐리멍텅한 파란 점이다. 저거를 보는 순간 사실 우리 사람들끼리 서로한테 너무나 잘해줘야 된다. 이 우주 전체를 보면 이 큰 우주에서 인간이라는 우리 그 생명체가 존재하는 것은 이제 흐리멍텅한 점 하나인데, 뭐 서로를 사랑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죽이지는 말자. 이 조그만 데서 그렇게까지 싸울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 저희는 그 정도의 지적인 수준은 못 가겠지만 천년, 이천 년 정도 지나면 인류가 드디어 사람과 우주에 대한 관계를 우리가 팩트로 아는 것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정말 마음으로 느낄 수 있다면 지금 우리가 가진 뭐 상당히 많은 문제들이 조금이나마 사라지지 않을까 희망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